아, 근데 주민이 잘한다. 오빠 맛있어.
응.
응. 주민아 맛있지? 음. 맛있다.
맛있어?
응.
맛있어?
응, 고마워.
응.
딱 한 시간 자게 해줄게.
어?
한 시간 자게 해줄게.
진짜?
어. 그 이상은 안 된다. 내가 컨디션이 좀 안 좋거든.
어, 알았다. 나 이거 설거지만 해놓고.
고마워.
요거 반.
고마워. 아빠 주민이 이제 굉장히 섬세한 그림도 잘 그려요.
응.
안 가. 우와. 야, 너 밑에 있는 그림 뭐야? 네가 더 잘 그려. 세상에. 아, 얘 미술 실력이 늘었어.
응?
늘었어, 실력이, 미술 실력이.
어?
이 봐봐. 너무 잘하는데? 이 노래 너무 좋다. 어머나, 주민아, 이게 너무 멋지게 한다. 그 굵고 얇고 이런 부분이 다 이렇게 어쩜 표현을 그리 잘하노, 멋있게. 어? 다 안 튀어나오게 섬세하게. 너무 멋지네. 어. 음.
음. 음. 이렇게 잘 눌러주면서 해봐. 아. 뭐지? 우와, 선생님.
너무 잘하나.
너무너무, 오, 미안해. 찍혔어? 괜찮아, 괜찮아. 잘하는 정도가 아니고, 오빠. 엄청 표현을 섬세하게 천천히 꼼꼼하게 잘해. 밑에 있는 밑그림보다 훨씬 더 좋아. 그림이.
진짜?
안 튀어나오게 선은 싹 지키면서 또 다 입체감은 있으니까 이렇게, 강아지가 이렇게 실제로 움직이는 느낌도 들어. 약간 입체적으로 돼 있으니까. 멋있다. 그지? 약간 주민아, 강아지 움직이는 느낌 들지 않아? 그지?
안 돼.
You made it. 배웠지? You made it. You made it 뭐야? 해냈다 이거잖아. 그지? 닦아줘? 닦는 건 좀 엄마 도와줄게. 잠깐만 있어봐. 한 번 더 닦아줄게. 잘했어, 주민아. 안 닦아도 됐었는데 왜? 잠깐만, 한 번만 더 닦아줄게. 어때? 됐어?
응.
응. 비닐을 눌러가면서 하면 훨씬 잘 될 거야. 귀엽다. 눈 표현도 너무 잘하네. 어우, 세상에.